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밥위드라바 키우기 게임 저희가 5인 멀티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도티, 각별, 수현, 코아, 쵸쵸우 이렇게 5명이 팀을 먹고 다른 유저들과 한번 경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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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네, 밥위드라바 초고수 수현님이시잖아요.
밥 아니야, 그냥 밥.
네?
그냥 밥인데.
<laughs> 저희 중에 제일 등급 높잖아요, 수현님.
<laughs>
아, 그래요?
아니에요.
무려 골드?
과거였죠.
수현이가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과거였죠.
오늘 수현이만 믿고 가면 되나요?
한때 열심히. 아, 무슨 소리야.
아, 수현이 각별이.
아, 왜 그래?
와!
<laughs> 부담 주기 잼.
응?
자, 그리고 우리 쵸쵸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쵸쵸우님은 이 게임 하면 비명을 되게 열심히 지르시더라고요.
맞아요.
네, 너무 죽을 때 마음이 아픕니다.
맨날 먹힌다는 증거.
네, 애들이 막 잡아먹는 게 무섭죠.
네.
네, 오늘은 우리가 힘을 모아서 다 잡아먹어 보도록 할게요. 오빠만 믿어, 알겠니?
암냠냠냠냠냠.
어?
<laughs>
<laughs> 뭐지 저거?
믿을만하다.
코아는 원래 좀 코아는 원래 게임을 잘하고요.
오빠 믿어. 쟤한테 먹혀.
각별이는 약간 애가 분석적이라서 전략을 잘 세우더라고요.
그리고
<laughs>
전략.
죽어요.
오늘은 5명이 좀 힘을 모아가지고 한번 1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못할 수도 있는데 최선을 다해볼게요. 네, 초대할게요.
네.
자, 여기서 이제 친구 추가한 친구들을 초대할 수 있는데요. 이거 봐요. 수현이만 혼자 푸사해놨어. 이거 골드라고.
아.
아, 왜 그래?
와, 정말. 와, 수현님 본인이 잘생겼다고 생각하나요?
아니요.
야,
<laughs> 왜요?
진짜 아니.
잘생겼는데 왜요? 뭐야, 시작했다! 야, 시작했다.
아, 시작했다.
강아지 각별?
깜짝이야.
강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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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
자, 강아지 도티.
강아지 수연.
여기 시간이 좀 된댄데?
그러게, 10분 42초네?
그러니까.
뭔가 정글의 냄새가 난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지금 총 5팀이 있고요.
뭐야! 뭐야! 토마토 도잠 크로스! 토마토 도잠 크로스!
토마토? 이름이?
아이디가 도잠 크로스야.
아, 진짜로? 팬분이신가 보네.
네.
자, 그리고,
도잠 크로스인데 설마
오.
네.
우리를 잡아먹으실까?
그러게. 우린지 모를 수도 있지.
깜짝이가 없으니까 도티님만 드세요.
근데
맞아. 우리가 가짜라 생각하실 거야.
나 같으면 만약에 우리 닉네임을 보면 더 괘씸해서 잡아먹을 것 같아.
<laughs> 너무하는 거 아니야?
<laughs> 도티님만 드세요.
그 방금 전에 아까 보셨을지는 모르겠는데 그 관전 중이라고 떴죠.
저희는 살려주세요. 빵스님 안녕.
이게 친구면은 플레이를 이렇게 구경할 수도 있습니다.
뭐야, 잠뜰이 날 몰래 보고 있다.
냠냠냠냠.
야, 부끄럽게.
<laughs> 그
<laughs>
몰래 보지 마.
잠들이는 그 촬영용 가짜 잠들이에요.
아, 촬영용 잠뜰이에요?
가담, 갓들, 갓들, 갓들.
네. 자, 야, 일단은 우리
가들. 와! 와! 100만 도잠!
야, 저럴 줄 알았어!
100만 도잠! 100만 도잠! 100만 도잠! 100만 도잠.
백만도잠이야 닉네임이?
네, 빅네임이 100만 도잠.
대박인데?
100만 도잠한테 먹혔어.
뭐야, 진짜 팬분 만난 것 같은데?
역시 100만 도잠.
야, 우리 그 아까 연습한 대로 좀 둘 셋 나눠가지고 까시먹방 하면서 크자.
아, 오케이, 오케이.
코아님.
각별님 어딨어요, 각별님.
아, 도잠 크로스가 다 먹었어.
야, 너 왜 도잠 크로스한테 먹히냐?
<laughs> 아니, 님이 도잖아요, 도.
저 오른쪽 아래 있어요.
아, 그러네. <laughs> 나구나.
오른쪽 아래.
<laughs> 나였네. 자, 이쪽으로.
그래서 3위야.
나야나.
아직까지 3위야. 아직까지 3위야.
아, 3위, 3위, 3위. 괜찮아요?
저게
도잠 크로스
빵수님?
얼마나 유지될지 모르겠지만 괜찮아.
뭐지 이거가?
네. 야, 일단 우리 만나야 되는데 여기 오른쪽 구석에 우리 팀 한 명 있다.
빵수 계속 내
맞네.
안녕하세요.
앞에 있는 거 먹어치우네.
오, 누가 먹혀줬어. 감사합니다.
어? 뭐지?
어?
이거 뇌물인가?
먹혀주신 건지 그 내가 먹은 건지.
뇌물이래.
오케이, 또 먹었고요.
비리가 또?
저거 양념 치는 거 아닐까? 더 맛있게 먹으려고?
응, 모르겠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안 돼!
야, 각별형 뭐하냐?
양식당한 건가?
야, 각별이 먹혔어.
아이!
초야 여기, 초야 나 오빠 여기 있어.
나 지금 가시먹방 중이야.
아, 그래? 합쳐, 오빠한테 합쳐.
아이고, 나 막 죽어나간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우,
왜?
이거까지만 먹고 합치자.
왜 이렇게 어렵냐 이거.
어떤 거, 뭘 먹어, 뭘 먹어?
이거 밑에 있는 거.
어?
와! 고로한테 먹혔어!
빨리 일로 와, 빨리, 빨리.
아! 다 먹혔다!
그렇게 먹히고 오빠 다시 줄게.
넘날이 정글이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자.
어, 믿어?
헛, 여기 가운데 있어봐, 가운데 있어봐. 여기, 여기, 그치, 그치.
아, 우르다, 우르.
이거 먹어, 먹어, 먹어.
야.
우리 2등 됐는데? 뭐지?
오케이, 먹어, 먹어.
뭐야, 뭐야, 형,
오케이.
왜?
도티 형.
어.
저기, 저 사탕팀 있잖아, 사탕팀.
어.
어.
사탕팀에 형님님 있는데요?
누구, 누구?
사탕 도티야.
사탕 도티?
응?
어.
어?
<laughs> 아, 그래?
근데 무슨 맛 날까?
뭐지? 야, 야, 야.
도티맛, 도티맛.
그걸 왜 상상해?
먹어봐, 먹어봐.
아주 달콤하겠지.
먹어봐.
어.
저 좀 이따 한번 먹어봐도 돼요?
야, 지금 우리가 쵸쵸우 열심히 좀 키웠거든? 초야, 가시먹방에서 오른쪽에, 야, 저기 토마토 조그만 애 있다.
지금 오른쪽에, 오른쪽에 가, 오른쪽에.
나 괴물한테 몇 번 먹히는 거야?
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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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듯이 와.
고로.
아니, 거기 왼쪽이잖아, 토마토는.
아, 그치, 그치. 고로가 오른쪽에서 온다고?
가운데 무시무시한 괴물이 있어.
오른쪽에 미친 듯이 와! 살려줘, 제발!
어디, 어디? 아, 저기 있네.
아, 그만 따라오세요.
야, 근데, 어, 야, 그러네.
몽년님, 오, 피했다. 무빙.
엄청 크다. 야, 일단 도망가자. 초야, 도망가자.
와, 나 무빙 지금 엄청나.
사람들 닉네임이 다 재밌네.
아싸, 사탕 도티 내가 다 먹었다. 사탕 도티.
오케이, 오케이, 사탕. 아, 그래? 그래.
<laughs>
<laughs> 뭐지?
야, 뭐야, 저거 고로!
와,
먹혔어, 초야?
고로한테 먹혔어.
어.
아, 먹혔네.
다 먹혔어?
<laughs> 야, 6등 됐다.
어. 강아지 6등.
<laughs>
뭐야, 내가 사탕 도티 먹방했는데.
저 괴물이야, 괴물.
나 괜찮아. 다시 4등, 5등.
오케이, 오케이.
아, 지은님한테 먹혔어.
그게 이게 상대가 쫓아오면은 좀 쪼개가지고 나한테 이렇게 옆에 있는 사람을 넘기고 약간 그런 전략을 해야겠다, 우리가.
그쵸.
괴물이야, 괴물. 저거 가운데 있는 거.
쪼개졌는데, 쪼개진 대로 다 먹으시더라고.
응. 아, 쪼개진 대로. 쪼개진 대로 다 먹었어?
<laughs>
아, 그렇구나.
우리가 쪼개줘 봤자야.
또 계신 대로.
아, 쪼개져 봤자였어?
그니까 다른 큰 사람들한테 우리가 보기에는 뷔페야, 뷔페.
그래, 그렇지.
맞아.
도팀 뷔페.
응.
우리 출장 뷔페라고.
거의 강아지인데 우리 귀여운데, 아, 어떻게 뭉뭉이를 그렇게 할 수가 있지? 나쁜 분들이네.
가시 먹자, 가시.
야, 일단 뭉치자. 가시 먹자. 오케이, 오케이. 먹어, 먹어. 내가 먹을게.
오케이.
내가 먹고, 내가 가시 또 먹을게.
저도 하나 먹을게요.
오케이. 또 먹어.
아.
오케이.
수현이가 먹어, 수현이가 먹어.
수현이가 먹어야 된다, 이거.
좋아. 저기 오른쪽 아래에 가시 또 있거든?
오른쪽 아래.
어.
와, 나 진짜 3번 잡아먹혔어, 벌써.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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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돼! 괴물 있어! 괴물 있어!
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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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루. 저 먹을 수 있어. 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수현이.
오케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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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 좀 키워줘.
일단 우리 쪽으로 와봐.
도망갑시다 우리.
코아야. 아, 코아래.
나 수현 오빠 바로 옆에
초야.
멀어.
있는데.
아, 그래, 그래? 나도 여기 있어. 저기 밑에 사탕, 사탕, 사탕. 저 먹을 수 있어, 수현아.
사탕? 밑에?
되나, 되나, 되나?
근데 맨 좀만 더 밑으로 내려가 봐요.
아니다. 가시 먹방 하자. 없어, 없어. 가시 먹방해. 오른쪽.
없어, 없어, 없어.
오케이.
이러다 우리 또 다 먹히는 거 아니야?
야, 비루 먹었다!
오케이, 나이스!
어?
3등 3.
야, 나이스!
이거 좀 그쪽 해줘야 돼. 오케이.
나도 좀 써줘.
오케이, 오케이. 여기.
맞아.
다시 쪼꼬미들 와, 코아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혼자 크다 왔습니다.
코아야! 너 금에 귀향했구나.
어디서 이렇게 커서 왔어?
대박이다. 3등이다.
이거 하나 먹어, 이거 하나 먹어.
금의 귀향은 뭐야?
수현이 나이스.
오케이. 이거 뭐야?
금이 환향 아니야, 환향?
야, 이거 뭐.
금에 환영.
우리 바로 오른쪽에 고로 있다고.
귀향 갔어?
바로 오른쪽?
금에 환영.
오케이. 야, 코아 일단 살려야 돼.
바로 오른쪽에서 바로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정찰병 좋고요. 초 정찰병.
아, 우리
오케이, 오케이. 나 도망간다.
코아가 금에 환영했어요.
따라오는 거 봐. 밑에서. 밑에 있다, 밑에.
와, 진짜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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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 코아야.
쫓아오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갈게. 계속 올라갈게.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 비루 있는데.
오, 형 저 이별 먹자, 이별.
쟤 너무 빨라.
오른쪽으로 치면서 올라가.
서바이벌이구나.
오케이, 오른쪽으로 틀면서.
오른쪽 틀려서 올라가는 중.
얘, 오, 비루 여기, 크다. 비루 크다, 비루 크다.
야, 아, 나 자꾸 가래.
비로 가래떡 이거 맛있어 보인다.
비로는 5등이라 우리가 먹을 수 있을 텐데.
그니까 나 가래 떠.
비로 가래떡.
여기, 오른쪽에 있어요, 지금.
와!
오른쪽에.
오!
오빠! 오빠 공격당하고 있어!
오!
어?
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어? 으악!
어떤 거 안 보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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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와!
반대로 도망가, 반대로 도망가.
<laughs> 뭔데 그래, 뭔데 그래?
반대로 도망가!
사탕, 사탕!
와, 이거 뭐야? 와, 와, 야.
야, 저 사탕 뭐야, 저거!
핫타임!
나 혼자 도망간다.
야,
나 혼자라도 산다.
야, 핫타임에 먹혔어!
아까 저거 도티맛 사탕이라고 그러지 않았어?
저기 도티마 사탕 팀이에요. <laughs>
야, 도티맛 사탕. 야, 뭔가 응원하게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응원 안 돼, 오빠!
우리는 안 돼!
아, 그래, 알았어.
안 돼!
여기 밑에까지, 밑에까지, 밑에까지.
아, 먹혔어.
밑에, 야, 밑에 개구리 엄청, 개 대박. 개구리 먹고 싶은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렇게 하고요.
아, 안 된다, 안 된다.
합쳐주고, 합쳐주고.
아.
저 고로 있어, 고로 있어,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고 코아한테 다시 반 쏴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거 먹어요. 오케이, 오케이. 저 개구리 엄청 맛있겠다.
이거 쏴주고.
<laughs> 여기 오른쪽에.
우와, 이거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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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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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로.
형, 그거 먹으면 안 돼! 그거 먹으면 안 돼!
너 먹혔니?
난리 났네. 나 숨어 있어야겠다, 그냥.
오, 야, 야, 코아가 먹어.
와! 아!
코아야!
죽었어.
다 먹혔어?
<laughs> 다 먹혔어.
다 먹혔어!
우리 꼴찌 됐네?
괜찮아, 7명 중에 7위야.
야, 야, 그게 뭐가 괜찮아, 그게.
아, 나 순간 진짜 나 깜짝 놀란 게 순간 커졌다가 순간 없어졌어.
그러니까 진짜 완전 이거 뭐야?
야! 야!
어? 어? 아, 나는 나 어디서
야! 야! 개구리 먹었다! 개구리 먹었다!
잠들이 머리가 날라오길래 우리 편 건 줄.
<laughs>
야, 포자를 잠때릴 거 쓰시네. 야, 그래도 수현이가 한 덩어리가 있어. <clears throat> 여기
우리 3위 됐어.
야,
위에 가시.
갑자기.
수현이 아직 덩어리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수현이가 좀 커. 이거 쏴 쏴 쏴 쏴봐 쏴봐.
오케이, 오케이.
이거 다 먹어야 돼. 오케이.
여유로운 삶을 살아야겠다.
야,
어이구, 어이구, 더 줘야겠네. 저 위로 쏠게요.
좀만 더 쏴봐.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오케이, 오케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자, 이거 이거.
다 먹어요, 다 먹어. 맛있게 냠냠냠냠.
쪼무레기들 이렇게.
닉네임이 구독 제발이셔.
냠냠.
너 내가 먹는다.
쪼무레기들 먹어주고요. 야, 이거 3분밖에 안 남았다.
와, 두 점.
야, 내가 개구리 먹었다.
아, 제발 구독 잠들림 살려주세요. 구독 잠들림. 구독 잠, 아, 고로님.
아, 오케이.
나 저기 안 갈래.
나이스. 하나 먹었고요.
초초보다.
여기 가시 왼쪽 구석으로 와봐.
나 저기 안 갈래. 왼쪽 구석이요?
네, 왼쪽 구석하고 있습니다.
초야.
오빠 좀 할만해졌네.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어디 계세요?
<clears throat> 수현이 조심해.
위로 와요, 위로, 위로 괜찮아요. 네.
밥 좀 줘.
여기 모였다.
안녕?
야, 이거 먹자, 이거. 얍!
글로 갈게, 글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 이거 안 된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도도도도도도.
잠깐만, 잠깐만, 우리 그쪽으로 가면 안 돼. 빨리 피해.
야, 우리 2등 됐어, 2등.
피해, 위로, 위로, 위로 가,
우리 2등이야, 2등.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로 가, 위로, 위로.
위로, 저기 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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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로.
야, 우리 고로만 피하면 2등 계속 할 수 있어.
고로 조심, 고로 조심. <laughs> 저기 최상위 포식자가 있어, 최상위
맞아, 우리 고로만 피하자.
그래, 그래, 그래.
포식자.
오른쪽 밑에 비루 먹을 수.
내 생각에는 우리 진짜 첫 판에 2등이면 굉장한 거거든?
우리는
2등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지방을 점령하자, 지방을. 우리는 수도는 못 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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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laughs>
일단 지방부터 먹자.
그래, 우리.
그래, 야, 우리 너무 너무 강자한테 약한 거 아니야?
토마토 공격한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야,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수현아, 한 번 더 나눠!
아니, 오빠,
아이고,
어?
가시 조심해, 가시.
야, 저기 개구리 있어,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저거, 가시 때문에 안 돼.
야야, 야야.
개구리.
지방 호족 먹어, 지방 호족.
개구리 무서워.
먹을 수 있어, 저거 먹을 수 있지 않아?
<laughs>
오케이. 아, 조금 작다. 와, 아깝네.
아, 좀 작다.
잠뜰이 먹었다, 젤리 잠뜰.
야, 저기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너무 커, 토마토 너무 커.
냐냐냐냐.
토마토 너무 커?
오케이. 자, 이거 수현이 거를 합쳐.
어어어어.
수현이, 각별이 잡히겠다. 야, 각별이, 각별이.
각별형 나한테 와.
와, 우리 바로 오른쪽에 고로 있어.
오, 토마토.
빨리 도망가.
고로 있어, 바로 오른쪽에?
오빠, 고로. 바로 오른쪽에 고로 있어. 빨리 도망가, 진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야, 우리 개구리 먹자. 조세환 씨 먹자. 조세환 씨.
저 개구리 먹자. 개구리 뭐 먹을 수 있겠다. 먹을 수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야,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어!
토마토, 토마토, 오, 토마토, 토마토.
자, 1분, 1분, 1분.
오, 2등만 하자.
초랑 저랑 감시 갔다 올게요.
2등만.
감시, 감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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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것 좀 먹어줘.
나도 옆에서 정찰하고 있어.
야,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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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누가
여기 조그만한 애들 이렇게 있어, 개구리.
이걸로 통합시켜주면 안 돼, 이거?
이거 좀 통합시켜야 되는데? 쏴!
그래, 강아지 좀 통합시키자, 우리.
그래, 쏴봐, 쏴봐, 쏴봐. 코아한테 주든지.
야, 수현이 가운데 싸. 서로, 서로. 가운데 싸.
아, 그래?
여기다, 여기다. 오, 엄청 많다.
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얌얌얌얌얌얌얌.
어이!
오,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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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그 다음에 각별이가 계속 먹어줘야 돼. 조그만 거.
오케이.
저 수현이 조그만 것도 다 먹어.
야, 개구리 먹자.
개구리 먹고 싶은데 저거 개구리 먹어버려, 개구리.
태환 씨 먹자, 태환 씨.
아, 저 가시 때문에 좀 애매한데?
정찰 중입니다.
몰았다, 몰았다, 몰았다.
삐리삐리.
야, 22초, 22초, 22초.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야, 가져, 가져, 가져.
아야, 저 가져!
야, 뭐야, 오른쪽에.
가져!
어디 있는데?
나이스!
야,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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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야, 먹었다!
<laughs> 잔인한 거 보소.
어! 야, 모리사냥 보소.
우리 안 죽으면 이긴 거야.
야, 2등 했다, 2등.
야, 그래
5,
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2대1 잘했다.
4,
저 1등은
아, 잘했다, 잘했다.
1.
괴물이라서 못 이겨.
그래, 1등은 너무 컸어.
<laughs> 살았어, 살았어.
맞아, 고로 무섭더라.
아, 그래.
그래, 자, 2위, 야.
야, 2등이면 됐지.
야, 저거 무게 왜 저래, 저거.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저거 숫자야?
어? 뭐야, 야, 나도 골드 됐다.
와.
야!
어디? 야, 1등 고로 저거 무게 실화야?
대박.
이게 몇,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만 만 톤이네?
100만만 더는 뭐야?
100만 만 돈.
<laughs> 100만 만 톤 아니야? 모르겠네.
100억, 100억, 100억?
100억 톤이야? 와, 장난 아니다. 자, 저희가 첫 번째 판 2등 했는데요. 나름 선방한 것 같아요. 이대로만 하면은 잘하면 1등도 노릴 수 있지 않을까. 바로 갑니다. 고싱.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 계란이다, 계란.
뭐지?
아, 계란 귀여워.
어, 계란, 나 계란 좋아해.
계란 넘나 귀여운 거.
계란 귀여워.
저 반숙으로 부탁드려요.
네, 이거 반숙인 것 같은데?
이거 우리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아, 그러게 좀 맛있어 보이네.
그러게.
아, 맛있어 보여서 많이 먹힐 것 같아.
안 되겠다. 저 잠깐만, 저기도 갔다 와도 돼요. 냉장고 좀.
냉장고 안 돼요.
안
곰팡내,
아, 잠깐만,
돼요.
곰팡내, 곰팡내.
조금만.
자, 근데 우리가 연습할 때 한 라바 옐로우, 라바 블랙 이런 사람들이 잘하지 않았냐?
뭐 왠지 무서웠어.
맞아, 라바 붙은 사람이 엄청 잘했어.
그러니까 이거 불안하네.
근데 우리도 한 번씩 연습할 때 라바 붙었는데 우리 왜 이렇게 잘 먹혔어요?
아, 아까 잘하던 사람 있다.
<laughs>
아, 우리는 진짜 라바였거든.
우리는 진짜 라바였구나.
응, 라밥이었어 우리는.
아, 라바.
라밥.
<laughs>
<laughs> 맛있겠다.
자, 여기
어? 아까 잘하던 사람이다. 안 돼!
유기농 들기름님! 유기농 들기름님에 쫓아와. 유기농 들기름님.
<laughs> 유기농들
닉네임이 유기농 들기름이셔.
닉네임이 다 웃겨.
야, 잠깐, 유기농 들기름에 우리를 구워 먹을 수 있잖아.
그러네?
어?
아, 조심해.
계란 후라이 할 때 기름, 천적인가?
조심해야겠다.
안 돼, 안 돼.
어?
야, 초야, 나한테 먹혀.
아, 잠깐만!
오케이.
형!
눈물 도티도 있네? 왜?
닭팀이 들었어, 닭팀.
닭팀이 뭐야?
닭, 뭐.
야, 아, 먹혔다.
그러네? 저 닭이 있네요. 엄마!
어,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안 돼!
<laughs>
엄마! 제가 병아리가 못돼, 아! 병아리가 못되고 계란 후라이가 됐어요.
아, 잠들이가 몰래 지켜보고 있어.
와, 가래떡아. 가래떡님, 가래떡님 이러지 마요.
닭에 김수현님 계신데?
아, 딸랑구 저 사람 왜 이렇게 잘해?
우와야, 우와.
아, 몇 번 먹히는 거야.
우와, 페이크.
야, 나 잠깐만, 나 순간, 이거 맵에 우주맵이라서 혜성이 날아가잖아. <laughs> 본능적으로 혜성 피할라 했어, 무빙으로.
야!
<laughs>
나도.
야, 라바 옐로우님, 저 엄청 크다.
그러니까 거기 되게 무서워. 나 지금 거기한테 3번 먹혔어.
코아다. 코아 안녕?
아이, 도망가야 돼. 일단 도망가야 돼. 우리 일단 도망가야 돼.
일단 도망갈까? 그래, 우리 오른쪽에 있거든?
봤어. 우리 가시, 다른 가시를 좀 찾으러 갑시다. 다른 가시.
그래, 우리 지금 3등이야.
가시작을 하면, 아, 여기 가시 있는데?
일단 조용히 좀 팔아야겠어.
여기 가시 있는데?
뭐야, 김수현 먹었다, 김수현! 야, 황수현 아니라 김수현.
어?
아,
오케이.
<laughs> 오케이. 뭐.
넣어지고.
오케이.
각별이다, 각별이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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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먹힌다, 나 먹힌다.
저거 뭐야?
먹히지 마.
피했어, 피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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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각별형.
안녕.
안녕.
헤헤, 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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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
우리 다 먹혔어. <laughs>
우리는 계란.
우리, 괜찮아.
맛있는 계란.
우리가 닭보단 위야.
<laughs>
엄마보다 잘한다 우리가.
어?
<laughs>
청출어람 보소.
이쪽으로.
잠깐만, 잠깐만, 나 엄마 발견했어. 엄마가 나 먹는다. 엄마, 엄마,
눈물 도티, 눈물 도티.
너 엄마한테 먹혀? 여기 초초다. 초야 안녕.
아니요, 오빠, 나 돼지한테 쫓기고 있어.
나 엄마한테 살았어.
엄마 있어?
아, 그래?
저기 엄마 있어, 수현아 저기.
아!
왜 그래? 저 왜, 돼지. 예, 일단 좀 클래. 야, 못 먹어, 그거 못 먹어.
어머.
저 왜 그러지? 아!
<laughs>
초야, 내가 대신 그거 했어. 희생했어.
도티 형 안녕.
다행이다.
여기
안녕.
오빠는 아직 조그만 해서 죽어도 돼.
엄마 있어요, 형.
그래, 죽어도 돼? 저 개구리 먹을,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깝다. 속도가 좀 느려.
그니까. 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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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개구리 닌자.
닭이다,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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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형, 안 돼.
아, 살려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나 라바 옐로우한테 다 먹혔어.
오케이, 하나 먹었다.
라바 옐로우 너무 커.
형 지금
왼쪽 벽에 붙어있어, 라바 옐로우.
아니 형, 왜 저를 방패막으로 쓰고 있어요?
아, 아니야.
<laughs>
따라다니는 거야.
따라다니는 거죠?
그래, 내가 정찰해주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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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시 먹자, 가시 먹자.
뭐야?
일단 이거 먹어, 이거 먹어, 형.
오케이, 오케이.
많이 먹혔어.
오케이.
와, 나 지금, 와.
오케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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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안녕 코아야.
나 무서워서 돌아다니기가 싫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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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헛. 자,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오케이.
돼지다. 돼지다.
헛, 일로, 일로, 일로.
형, 나 밥 좀 줘, 밥 좀 줘, 밥 좀 줘. 가운데 싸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구리 먹자, 개구리.
수현이가 먹고.
내가 먹었네.
개구리라도 먹자.
코아야 나머지 먹어.
오케이.
도티 머리 먹고요.
포자, 포자, 포자.
지방 호족이 되겠어.
포자 어디로 갈까요?
저기 라바 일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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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도티 형 저거 먹어요.
왜 이렇게 써, 왜 이렇게 써, 왜 써?
왜 이렇게 너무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마.
이게 굉장히
야, 수현아, 그 네가 쏘는 거 네 양분이야, 안 돼. 막 쏘지 마.
아니 도망가는 거야,
그래.
아,
아,
도망가는 거.
평화롭다.
도망가는 거야? 야. 초우다, 초야, 안녕.
초이 아니야?
아, 돼지!
돼지 복수해줄게.
아!
어딨어?
뭘 복수해, 복수.
돼지 어딨어?
도망가서.
아, 도망가서? 알았어.
아니, 돼지 방금 도티 형이 먹었어.
와, 오른쪽에, 오른쪽에! 저 전쟁이다! 빨리 피해, 오른쪽으로 가지 마.
어디? 전쟁이야?
저기 진짜 절대 못 이겨.
야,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피해, 왼쪽.
우와, 왼쪽이 전쟁이다!
야, 전쟁 아닌 데가 어디야?
왼쪽이 전쟁이라고? <laughs> 오른쪽도 전쟁이고 왼쪽도 전쟁이고 우리 어디로 가야 돼?
야, 우리 2등이야.
<laughs> 야, 근데 우리 2등이야, 그 와중에. 야, 뭐.
내 압도적으로 옐로우가 2등인가봐.
이거는 그 얘기는 뭔지 알아?
뭐야?
라바 옐로우가 미친 듯이 크다는 거야.
아, 그런 거야? 저 뭐야? 저 뭐야?
내가 말했지! 내가 말했지! 라바 옐로우가 크다고.
야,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나 도망갈.
나 먹혀!
아, 내가 말했지.
나 죽어! 나 죽어! 와!
<laughs> 먹혔다, 먹혔다.
깍! 깍!
뭔 소리야 이거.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오케이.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아, 이거 못 먹었다. 야, 살았어.
오, 나이스, 나이스.
크게 죽지 않았어.
2등 유지됨.
오,
도티님.
아.
와, 돼지 먹었다! 돼지 먹었다!
돼지 먹었어! 오케이, 나이스!
야, 수현아!
닭 먹었다, 닭!
어느 부위 먹었어, 어느 부위?
삼겹살!
<laughs>
<laughs>
야, 초야, 일로와, 초야. 일단 좀 합치자.
잠깐만.
어?
저거 두 개 먹어야겠다.
잠깐만, 나 살짝 주변 좀 보고 우리 합치자.
오!
저기, 눈물 도티님.
야, 너 안 나와?
I'm very scary.
초야, 여기 합쳐, 여기 합쳐.
이거라도 먹어야겠다.
여기 오빠한테 합쳐.
야.
외국인 뭐라! 외국인 뭐라! 외국인 뭐라!
아야, 저거 몰아서 뭐하냐, 저거를.
아이, 저거라도 먹어야지. 원래 치카로가 생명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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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한테 와?
오케이, 코아 주고요.
없어.
내 가시 있다, 가시 있다, 가시 있다.
지금 오른쪽 위 좀 오세요.
어?
저 숨어 살고 있어요, 지금.
야, 우리 2등 좋아, 2등 좋아. 5분 남았어요.
그 나라니까.
가시
와! 으악! 으악! 으악!
초야 저거 코아, 초아야, 초아래.
옐로우다! 안 돼!
초야 저거 먹어. 코아 거.
코아, 내 코아 거 먹어, 코아.
먹고 싶.
저거 먹어야 돼.
여기 가운데 몰아줄게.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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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저런 쪼무레기들을 빨리빨리 우리가 정리해줘야 돼. 옆에 붙어서.
와, 아깝다. 저거 안 먹을 수 있었는데. 아.
오케이.
좀.
오케이, 됐죠?
안 돼!
오케이, nice, nice, nice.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이거 뭐야, 블랙.
안 돼! 진짜! 아, 라바 옐로우!
아니야, 까비.
으악, 야, 먹겠다!
와, 뭐야, 공격! 야, 초야, 안 돼! 야, 초야, 왜 나와줘, 거기서!
그래. 살려주세요! 아.
<laughs>
<laughs>
아, 나 몰래 몰래 살고 있었는데 들켰어.
그래, 같이 있어야 돼. 아, 내가 먹혀가지고. 아, 아깝다.
야, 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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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싸워보자.
오빠 내 안으로 들어와.
초야, 이거 싸워보자.
와!
오야,
악!
왜? 어떻게 됐어?
라바 옐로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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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laughs> 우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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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laughs> 야, 돼지한테 먹혔다.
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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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야, 이거 계속 먹히네, 우리. 큰일 났네.
아, 한 1번 추가되겠나?
계속 먹어, 우리.
야, 근데 3등 됐네?
그러게.
그러니까 저거 말고는 우리 다 작다는 거야? <laughs>
<laughs> 저 옐로우 블랙이 으아야, 으아야, 으아야.
그러니까 라바 옐로우가 엄청 크다고.
한타 놓쳤어.
오, 이 개굴닌자님
한타 놓쳤어. <laughs>
뭘 놓쳤어?
한타를 놓쳤어.
그랬죠?
저 먹을 수도 있겠.
할 수 있어. 아!
여기네.
우와!
라바 옐로우, 야바 옐로우, 야바 옐로우.
이발 도망가서 가만히 봐.
코아 안녕.
라바 옐로우 저기 있어.
저기 왜 오른쪽에 라바 옐로우 있어.
<laughs> 야, 우리는 생존. 아야야야야야야야!
돼지다!
<laughs> 야, 내 앞에서 죽었네. 내 앞에서 누가 먹혔는데 저 누구냐?
저요.
아, 너야?
아,
와, 저 김수현님 많이 컸네. 아까 우리가 먹었는데.
그러니까 김수현 너무 컸어.
그니까 엄청 먹었는데?
야, 우리 5등 됐다. 야, 이쪽으로
<laughs> 할 말을 이름.
갈 데가 없네.
5등.
저 돼지가 왜 이렇게 커? 경남 돼지.
돼지, 돼지, 돼지.
경남돼지.
야, 경남 돼지 너무 커.
어?
<laughs>
정말 안 되지.
경남돼지.
아, 그래?
<laughs>
아, 우리 서울 계란인데. 아, 나. 오케이.
저거리게.
우와.
까비, 까비, 까비.
도망쳐, 도망쳐! <laughs> 밑에서 라바 옐로우 올라온다.
어? 야, 저 작은 먹어라.
야, 라바 옐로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올라온다!
라바일로가 밥을 우리한테 줘야 돼.
도망치라고!
라바일로가.
라바엘로 구경이나 한번 가봐야겠다.
그러다 죽어요.
형, 우리 왼쪽에 바로 라바일로 있잖아. <laughs>
우리 왼쪽에 있어? 오, 피했고요. 어딨지?
라바 블랙이다!
오케이.
라바 블랙.
블랙이 2등이야.
아, 살려주세요.
라바 블랙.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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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여기다 여기다.
살려주세요.
와, 그래도 이거 도티, 이거 도티.
아, 내가 라바 블랙 솔직히 내가 키웠어.
우와!
우와, 이거 엄청 크다.
내 앞에서 누군가 살해당했어.
와, 옐로우님 안녕하세요.
오빠 피해.
옐로우님 저
우리 그거 두 번 나눠지면 죽어! <laughs>
잡아먹지 마세요.
나 죽었어.
내가 말했잖아!
<laughs> 죽었어?
두 번 나눠지면 죽는다고!
야, 이거 옐로우 진짜 크다. 와, 이게 몇 덩어리야 이게? <gasps> 왜 이거 노답인데 이건?
고아는 오늘도
뚠, 뚠,
안녕하세요.
열심히 도망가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좀 나눠주셔서.
뚠, 뚠.
우리 다
나 옐로우.
언제나.
미생물이야, 미생물.
형!
오호호호호호호호. 야, 저기 봐, 저기 봐, 엄청 커.
저거 뭐예요 저거? 저거 무슨 물체야 저거?
저 행성이야, 행성.
<laughs> 행성이야?
오. 호호.
우리는 언제
우와!
박테리아에서 좀 벗어나고 싶다.
행성이 될 수 있어?
왜 우리?
옐로우 좀 먹었는데 저 블랙한테, 블랙이랑 옐로우랑 저 동맹 아니야 저거?
아,
왜 서로 안 싸워?
그러게.
아니 아까 싸우던 것 같던데.
아, 그래? 오, 싸운다. 싸운다. 오, 야, 이거 조금.
우리가 그 사이에서 이득을 취할 수 있을까?
우와, 우와, 우와. 어? 우와, 이거 뭐야? 야, 여기 완전 저 대전쟁인데? 재밌다.
<laughs>
<laughs>
남의 싸우는 거 구경하지 말고 그 와중에 뭐라도 먹어봐요 형.
아, 나 열심히 여기 따라다니면서 콩고물 주워 먹고 있어.
맞아, 그런 거라도 먹어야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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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그거 키우는 거예요, 형. 으아. 우와.
이거 뭐야? 야, 이거 엄청 꿀인데?
아, 내가 밑으로 쓸 수 있어.
으아!
우와, 이거 많이 먹었다.
한 번에 먹혔어.
먹었어?
와, 진짜. 너무하다.
아니 라바 있어, 라바 있어, 저기 라바
도망가!
자, 여기 싸운다.
있어.
여기 구경할게요. 유기농, 육아농 들기름이네. 육아농 들기름.
<laughs> 육아.
이상한 들기름.
야, 나 사면총 안 돼? 얘들아, 나 블랙이랑 옐로우한테 둘 다 둘러싸였어.
잘 가, 오빠.
야 수현아 이거 좀 먹어. 수현아 이거 먹어.
어?
잘 가.
그래. 나 좀, 나 가만히 있어, 그러면.
나 어찌해야 되니? 야, 왜
잘 가, 오빠.
야 저거 먹고 싶다.
막, 깍, 깍, 으악, 깍, 오케이, 살았다.
5초만 버텨. 5초만. 5초만. 5초만 버텨.
깍, 먹어.
3등 3등. 야 여기 뭐야 여기
와우,
우리 3이죠, 3.
그래 살았다. 생존했다. 자, 3등 했죠, 3등.
이거 언제부터 생존 게임 됐음?
야.
너무 무서워. 이거 도망가는 게임이야.
<laughs> 야, 우리 잘 살았어, 잘 살았어.
응.
이거 옐로우, 야, 이분들 진짜 잘하신다.
그러니까 다 잘해.
딸랑, 지은, 현량, 오이, 이 네 명이 다, 와.
친출합시다. 서포터.
랭크가 다 지금 신급 뭐 이렇게 대왕급. 와 대박이다.
와, 신급? 와, 대박이다.
와, 진짜. <laughs> 1위네, 이분.
와. 이분들 그건가 봐. 클랜인가 봐, 클랜. 엄청 잘하셔.
랭킹 1등이야.
어? 진짜로? 아까 그분들이?
딸랑.
4, 막, 4.
왜 하필 우리는 랭킹 1등만 한 거야?
야. <laughs> 그럴까요? 왜 저희는 랭킹 1등을 만난 걸까요?
왜?
정말 슬프네요.
공주 클랜이 클랜장이래요.
저 연습 게임 할 때도 랭커분들 만나갖고 저희 꼴찌했잖아요.
맞아요. 여러분 이거 영상 이제 후반에 저희가 연습하면서 잡아먹혔던 그 슬픔의 순간들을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먹힌다고요?
아래. 코아님 아래. 거기 코아 위로, 코아 위로, 코아 위로.
살려줘요! 살려줘! 야, 나 살려줘! 야, 나 좀 살려줘! <laughs> 여기 있다, 있다!
어디 있는 거야?
야, 먹혔다!
위쪽에. 아, 먹혔다. 아.
야, 잠깐만, 우리 역전당했는데?
야, 역전당했어. 야, 미안. 내가 먹혔어. 미안하다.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야, 너 밑에 우리.
우와.
야, 뭐야, 이거? 야, 잡아먹히냐? 코아야!
안 돼! 코아님!
코아야!
안 돼!
<laughs> 우와,
이거 안 돼!
우리 지금 또
우와, 야, 야!
큰일 났어요!
먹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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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다!
안 돼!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안 돼! 다 먹힌다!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거!
다 먹혔어! 아, 먹어, 먹어.
이거 그냥 차라리 쪼개서 줘. 반을 쪼개서 주는, 아!
안 돼!
이거 가시 먹을 수 있어?
코아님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위에 괴물들이 많나?
가시 먹어야 돼.
가시 근데 아래 바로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밑에 괴물, 밑에 괴물, 밑에 괴물, 밑에 괴물!
바로 오른쪽에!
뭐 하는 거야!
야!
아! 그냥 먹이야.
축구공이야?
우린 그냥 먹이야.
야, 우리 일단은,
물고기 낚는 지렁이라고 약간.
뻥뻥 까이고 있다.
야, 거기 위에 안 돼! 아!
한낱 세포일 뿐.
좋아, 좋아, 좋아. 일단 5등, 5등. 아직.
으악! 위에 괴물!
와!
위에 괴물!
야, 왕대! 아! 저기 우리 7등인데 실화야?
오, 오빠! 왼쪽에 봐봐! 오른쪽, 오른쪽!
황금종 또 있어?
오, 이거 뭐야? <laughs>
빙산의 일각이야 저건?
어, 맞아, 진짜로. 아, 봐봐! 봐봐!
우와! 우와!
니 동화급도.
내가 말했잖아, 엄청 크다고. 안 돼.
<laughs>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밥위드라바 저희가 5인 멀티로 파티 모드를 즐겨봤는데요. 나름 2등, 3등이면 뭐 준수한 성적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친구분들하고 모여가지고 하시면은 완전 꿀잼 저희가 보장합니다.
그쵸? 꿀잼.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자막에 나가고 있을 텐데요.
보자 보자.
오프라인 이벤트도 저희가 기획 중에 있어요. 공식 카페에서 확인을 해보시고요.
예?
네, 합니다. 여러분들 저희랑 같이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밥위드라바 같이 즐겨보면 정말 정말 재밌을 것 같네요.
예?
자, 다음에도 더 재밌는 밥위드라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 안녕 뿅.
뿅.
안녕.